CBS 라디오 한선미의 찬양의 꽃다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에는 찬꽃 초대석으로 이어갑니다. 오는 9월 8일부터 14일까지 전국 각지에서 2025 생명나눔 희망의 씨앗 캠페인이 전개됩니다. 캠페인의 메시지와 기대, 그리고 희망의 씨앗이라는 이 통합 브랜드 아래 우리 사회가 함께 만들어갈 희망의 여정을 함께 얘기해 보겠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생명사랑재단 이사장 김동화 목사님 나와 계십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김동화 목사입니다.
들고 오신 거는 지금 희망의 씨앗인가요?
네, 희망의 씨앗 통합 브랜드입니다.
네네.
네. <laughs>
희망의 씨앗 캠페인, 그렇다면 어떤 캠페인인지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장기 등 이식에 관한 법률의 생명나눔 주간 지정이라고 제6조 2에 이제 명시되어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법률에 의해서 저희가 진행하는 것이고, 그리고 2021년부터 2025년까지 5년간 장기 인체 조직 기증 활성화 기본 계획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지금 진행을 하는데요. 우리나라 장기 기증의 인식을 좀 더 일깨우고 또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전국적으로 9월 둘째 주일에 이 생명나눔 희망의 씨앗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생명나눔 주간을 맞아서 희망의 씨앗 캠페인이 시작된 배경도 그렇다면 궁금한데요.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2023년 통계인데요. 장기 인체 조직 기증 국민 인식 조사를 해보니까 장기 기증에 대한 인지 비율이 98.4%로 높은 반면에 실제 장기 기증에 대한 관심 비율, 그러니까 인지는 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관심을 갖는 비율이 40.2%, 그리고 장기 기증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라고 하는 긍정 비율이 63.3%로 다른 서구 유럽에 비하면 낮은 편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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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이 낮은 이 비율을 좀 높여보자라고 하는 측면에서 저희가 장기 기증 이 생명 나눔 희망의 씨앗 캠페인을 진행하게 된 배경이고요.
네. 네.
한 가지를 더 추가하자면 만성질환 장기 부전 환우들이 매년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럼으로 인해서 이식 대기자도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네.
그런데 실제 뇌사 기증자가 정체로 인해서 실제 이제 수급 불균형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생명 나눔에 대한 인식을 좀 개선하자. 그리고 기증 희망 등록 참여를 좀 유도해보자 라고 하는 그런 배경에서 이 희망의 씨앗 캠페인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요. 단순한 캠페인이 아니라 모두가 생명 나눔의 소중함을 다시 인식하는 그런 운동인데요. 우리 사회에서 생명 나눔, 그러니까 장기나 인체 조직 기증이 가지는 의미도 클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생명 나눔은 우리 삶의 마지막 순간에 이웃을 위해서 할 수 있는, 타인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숭고하고 고귀한 나눔이자 사랑의 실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날마다 날마다 장기 이식을 애타게 기다리다가 사망하시는 분들이 평균 7분이시거든요. 네, 그런 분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선물한다라고 하는 측면에 큰 의미가 있고요. 생명과 생명을 이어간다. 우리 사회 공동체가 모두 이 생명의 소중함과 또 생명 나눔의 숭고함을 실제로 인식하고 실천한다고 하는 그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네네. 앞서 대국민 장기 기증 인지 비율이 타 국가에 비해서 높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해외 사례와 비교했을 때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기증 문화는 어떤 편인지도 궁금해요.
사실 우리나라처럼 이 공동체 의식이 강하고 소위 정이 많은 국가도 없을 겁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장기 기증에 관한 한 다른 나라에 비교하면 큰 차이가 있습니다. 2024년도 작년 기준으로 보면 미국 같은 경우는 기증률이 48.04%이거든요.
네.
스페인은 거의 50%에 육박하는 49.38%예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9.32%입니다.
차이가 엄청나네요.
네.
네.
그러니까 미국이나 스페인은 국민의 절반이 장기 기증을 한다고 보면 돼요.
네.
희망 등록이 아니고 실제 기증을.
네네.
근데 우리나라는 한 명꼴이 안 되는 거죠.
그렇네요. 네네.
네, 그래서 현저한 차이가 있고 작년 같은 경우는 또 한 11% 정도가 감소했어요.
아, 그렇군요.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해마다 또 그것도 감소하고 있는 실정이다.
네.
그래요. 네. 여러 경우를 봤을 때도 지금 다른 국가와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 기증 문화가 현저히 지금 차이가 나는데 그렇기에 생명을 살리는 이 귀한 나눔의 문화가 우리 사회에도 더 깊이 뿌리 내려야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올해 진행하는 2025 생명 나눔 희망의 씨앗 캠페인, 그렇다면 어떤 점에 중점을 뒀을까요?
올해 생명나눔 주간 이 캠페인은 생명나눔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서 지자체, 그리고 공공기관, 의료기관, 관련된 모든 유관기관들이 총 합동해서 협력해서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도 서두에 우리가 시작하면서 함께했지만 이 장기 기증, 인체 조직 기증을 뜻하는 이 통합 브랜드, 이 희망의 씨앗이거든요.
네. 네네. 네.
네, 이 희망의 씨앗을 활용을 해서 많은 분들이 이 브랜드만 보면 아, 장기 기증, 인체 조직 기증 이렇게 인식할 수 있도록 우리가 홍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단순히 인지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기증 희망 등록에 동참할 수 있도록 실제적으로 참여를 유도하는 그런 전국적으로 지금 합동 캠페인을 9월 둘째 주 주간에 저희가 다음 주죠. 예, 하고자 합니다.
네네. 해마다 사실 이 캠페인을 전개하고 계시잖아요. 그렇다면 작년과 비교했을 때 조금 달라진 점이나 새롭게 시도하는 부분이 혹시 있을까요?
실제 큰 차이는 없어요.
네.
해마다 하는 캠페인이기 때문에 크게 다르지는 않은데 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대면 캠페인도 있고 또 기관 건물 내외부에 통합 브랜드 이 희망의 씨앗을 인쇄한 현수막이라든지 또 실내의 X번호라든지 또 포스터 영상이라든지 사진, 문구 이런 것들을 송출하는 뭐 영상이나 또 SNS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총체적으로 저희가 지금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중요한 것은 각 기관의 홈페이지에 그 웹배너 있잖아요.
네네.
예, 웹창을 이용해서 이런 카드 뉴스를 내보낸다든가 이런 요즘은 이제 많이 미디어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홍보를 하고 오늘 저처럼 방송에 출연해서 언론을 통해서 또는 보도 자료를 배포해서 다양한 캠페인을 저희가 지금 시도하고자 합니다.
네. 그래요. 다양한 방법으로 시민들의 마음에 생명 나눔의 메시지를 심어갈 계획이신데 그렇다면 시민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다음 주 9월 둘째 주간에 저희가 이제 각 전국적으로 캠페인을 진행할 거기 때문에 이제 그 캠페인의 현장에 직접 참여해서 현장에서 진행되어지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네네.
장기 인체 조직 기증에 대한 OX 퀴즈라든가 또 뭐 카드 맞추기라든가 여러 가지 저희가 놀이 문화를 또 프로그램화해서 참여율을 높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그 많은 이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현장에서 함께 참여하는 것이 가장 이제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또 참고로 저희 한국생명사랑재단은 광주광역시와 함께 다음 주 9월 9일 2시에 광주여자대학교에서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전국 각지에서 오는 8일부터 14일까지 진행이 되지만 광주는 9월 9일 화요일 오후 2시부터 광주여자대학교에서 캠페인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캠페인을 통해서 기대하는 가장 큰 변화 무엇일까요?
오늘 하루도 한 5만여 명이 장기 이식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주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아까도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만, 그러나 실제 기증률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3년도에 이식 대기자 중에 사망하신 분이 2,907명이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하루에 7.96, 그러니까 8명 정도가 매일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네.
장기 부전 환우들은 장기 이식만이 질병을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예, 그래서 이식만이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그 순간에 우리의 장기를 기증함으로 인해서 생명을 살리는 그런 실천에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번 생명나눔 주간에 이런 의미에 공감하는 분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기대를 갖습니다.
네네. 그래요. 네네. 이번 캠페인은 14일까지 전국 각지에서 전개가 되지만 캠페인이 끝난 이후에도 개인이나 단체가 이어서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우리 주변에 생명나눔 장기 기증 관련 유관기관들이 있거든요.
네.
1차적으로 대학병원에 가셔서 장기 이식센터에 가시면 장기 기증 관련 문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보건소에 가시면 장기 기증 희망 등록을 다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혹시 가시는 길에 병원이나 보건소에 가시면 꼭 장기 기증에 대해서 문의하시고 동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한국생명사랑재단 전화로 문의하시면 저희가 자세한 안내도 해드리고 저희가 홈페이지가 있으니까 네이버나 다음에서 저희 한국생명사랑재단 검색하셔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자세한 설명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요. 네. 그래요. 앞으로 한국생명사랑재단이 그리고 있는 비전과 목표 말씀해 주실까요?
한 생명이 온 천하보다 귀하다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저희가 가치로 삼고 생명 나눔을 통해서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구명 운동을 저희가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네.
생명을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나아가서는 영혼을 구원하는 것으로 연결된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 나눔은 구명 운동이고 구령 운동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명 나눔 운동에 지금까지는 중점을 두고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생명사랑의 한 축인 생명 존중 운동이 있습니다. 자살 예방 그리고 폭력 예방을 저희가 또 해오고 있는데 지금까지 청소년을 대상으로 자살 예방을 꾸준히 해오고 있었는데 통계청 자료에 보니까 2분기까지 19세 이하 청소년들의 자살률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리고 OECD 국가 중에 노인 자살률 역시 10만 명당 39.2명, 40명 정도가 어르신들이 지금 자살을 하고 있습니다.
네.
1위 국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생명 존중 사역, 자살 예방, 생명의 소중함을 알리는 귀한 사역에도 좀 더 열심을 내려고 <laughs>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작은 나눔의 결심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생명이 되고 또 우리 사회에는 큰 희망이 된다는 사실을 다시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처럼 우리의 작은 나눔으로 누군가의 삶을 살리고 소망을 심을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2025 생명나눔 희망의 씨앗 캠페인과 관련해서 사단법인 한국생명사랑재단 이사장 김동화 목사님과 얘기 나눴습니다.